안녕하세요. 유튜버 전기왕 정원장입니다. 이게 질문 들어왔는데 제가 이제 이 교재에 있는 거를 문제 풀 때 약간 말실수를 한 것 같아요. 우리가 임피던스가 세 가지로 구성이 됐더랬죠. R하고 L하고 C하고 구성이 되는데 L일 때 임피던스가 J 오메가 L 또는 오메가 L 90도. 이거 뭐 요걸 직각좌표계 극좌표계인데 여기서 오메가 L을 또는 XL 써놓고 유도성 리액턴스 이렇게 표현하고요. 어드미턴스 임피던스 역수인데 요거 J 오메가 L분의 1 역수 취하면 마이너스 J 오메가 L분의 1 돼서 오메가 L분의 1 B 써놓고요. 요거를 유도 서셉턴스라고 해요. C일 때는요. 이게 임피던스에서 XC 또는 오메가 C분의 1, 요거 XC 써놓고 용량성 리액턴스라고 하고요. 어드미턴스 허수부 오메가 C 또는 B를 용량 서셉턴스라고 해요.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. L일 때는 임피던스에서 허수부를 유도성 리액턴스라고 하고 C일 때는 임피던스가 허수부를 용량성 리액턴스라고 하고 L일 때 어드미턴스 허수부를 유도 서셉턴스, C일 때 허수부를 용량 서셉턴스 그래. L은 유도고 C는 용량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.